Kết bạn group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Chúc mừng năm mới, Happy New Year!
Kết bạn 그룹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Chúc mừng năm mới. Happy New Year!
새해 건강하시고 소원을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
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Chúc mừng năm mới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, 올해는 많이 건강하고 성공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에게 행운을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
Kết bạn 그룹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 Chúc mừng năm mới.
Chúc mừng năm mới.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Chúc mừng năm mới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Kết bạn 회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2019년 kết bạn 센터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올해도 베트남에서 한국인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사업, 즐거운 관광, 의미 있는 봉사활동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